아, 이 용기가 안 되나 설마? 소스. 오늘의 요리는
뭐해?
어? 이래. 로제 갈비찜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
밥 먹자.
밥?
응.
뭐 먹지? 요새 다 로제야. 로제 떡볶이, 로제 파스타.
아니, 그 네가 지금 로제를 검색해놨네.
말 대꾸 하지 마. 다 로제잖아. 나도 로제 할래. <laughs> 나도 로제 할래.
엄마가 냄비 같은 거 이렇게 내려놓는 소리가 되게 듣기 좋더라고.
응.
영상에 들어갔을 때.
이런 걸 중간중간에 넣으라고. 나 자꾸 서울말 쓰는 것 같아.
응? 진심이야? 머리 총 맞은 거 아니야 혹시?
우선 채소 먼저 썰어주도록 할게요.
근데 버섯은 물에 씻으면 안 된다던데?
물기만 제거하면 상관없어. 당근도 한 입 크기로 썰어주도록 할게요.
근데 니 당근 안 먹잖아.
저거 형 건데? 당근을 먼저 물에 삶아주도록 할게요.
근데 니 당근 안 먹잖아.
저거 형 거라니까? 로제는 원래 토마토와 크림을 섞어서 로제 색깔을 내주는 건데 저는 고추장을 따고 있죠. 오늘은 저걸로 로제 색깔만 만들어주도록 할게요.
3큰술 정도.
저는 식물성 휘핑크림을 사용했는데요. 다 만들어 놓고 먹으니까 맛이 너무 달더라고요. 그래서 동물성 휘핑크림이나 생크림 있으신 분들은 그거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
그냥 더빙하고
이제 야채 스프 한 큰술 넣어주도록 할게요. 야채 스프에는 양파 가루랑 다른 조미료들이 많아서 조미료 대신에 한번 써보도록 했어요. 고기에 지방과 힘줄이 너무 많으면 고기가 쪼글쪼글해질 수 있으니까 조금씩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. 마이야르는 고기의 단백질이 고온에서 화학 변화를 하는 과정인데 이거 하면 엄청 맛있어요. 손질한 고기를 팬에 한번 구워서 마이야르 효과를 해주도록 할게요. 제 비상식량으로 쟁겨뒀던 두꺼비 소주를 조금 넣어서 고기 잡내 날려주도록 할게요. 이제 손질된 채소와 고기를 팬에 다 넣고
당근 물기 빼준 다음에
다른 원하시는 토핑이 있으면 소스 맛이 벨 수 있게 지금 같이 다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얘기 안 해도 돼.
비엔나란 떡사리가 빠질 수 없잖아요. 비엔나 칼집 넣어서 준비해 주도록 할게요.
그리고 지금 이거 넣는 건 잘라.
떡은 바로 넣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뜨거운 물에 조금 불려 놓을게요.
이거 안 되나 설마? 다 찍었어?
근데 이거 왜 완성된 게 없어?
저희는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완성되기도 전에 다 처먹어버렸네요. 죄송합니다.
안녕.